주보가 어, 여기 순서에 이, 저기 제목이 안 바뀌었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전도자의 사명과 축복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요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우리가 전도자의 사명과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 이 전도자는 어, 바로 누구예요? 바로 전도자는 예, 하나님의 자녀가 다 전도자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다 전도자인데, 전도자는 어찌됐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그랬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자, 우리가 때를 못 얻으면 어떻게 말씀을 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못 얻든지까지 있는 거예요. <laughs> 얻어지면 전하고 못 얻어지면, 음, 근데 이게 안 전해도 된다가 아니라 이게 이십사가 되면 못 얻어, 어, 못 얻어도, 때도, 때를 못 얻어도 <laughs> 전파가 되는 거예요. 왜? 기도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전도자라는, 내가 전도자라는 그것을 기억하고 다니면 이십사 시 어, 사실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 우리가 말씀을 전할 수가 있어요. 때 얻어지면 바로 말씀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염려할 것 없이 우리는 늘 내가 전도자라는 기준으로 기도 속에 있으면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전, 어, 전도자의 사명과 그 축복은 어, 오늘 본문 말씀에 사람들이 어떻게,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사람들은, 사람들, 여기 나오는 사람들 하는 거는 모든 사람을 얘기하는, 거기에는 어, 복음 가진 사람도 있고 하나님 안 믿는 불신자들도 있고, 이 사람들이 어, 거의 어, 바른 교훈을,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한다고 그랬어요. 그 말은 바른 교훈은 뭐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진짜 바른 교훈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서 바른 교훈도 분명히 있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떠나 있어도 바른 교훈이 있어요. 그런데 이 바른 교훈도 하나님 안에서 그 교훈이 사용이 되어져야 바른 교훈이 되지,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바른 교훈을 누구한테 가르쳐줘도 사실은 그 바른 교훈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거의 우리의 영, 영혼은 바른 것을 <laughs> 얘기하면 먼저 뭐부터 나와요? 역반응부터 나와요. <laughs> 역반응. 왜 그럴까요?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본질이 아담과 하와 때 하나님 떠나서 떠난 상태의 마귀 자녀가 되었던 그 본질이 항상 끼어 있어요, 우리 내 속에. 그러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자녀, 어, 부모들이 우리 자녀들에게 나쁜 것을 가르치겠어요? 정말 다 좋게, 자녀들 좋게 하려고 좋은 걸 가르치는데 자녀들은 거의 그게 쑥 감사합니다. 저를 바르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자녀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별로 없어요. <laughs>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복음 속에서 이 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게 되게 바른 소리, 나를 위해서 한 소리인데 내가 지금 이걸 안 받고 있구나, 이런 거 깨닫는 게 중요해요. 또 우리 아이들만 그러냐? 사실은 어른도 사실은 마찬가지. 왜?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아이예요. 아이. 어른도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소리, 옳은 소리는 딱 알면서도 음, 뭐 그거 내가 모르는 줄 아냐? <laughs> 나도 알고 있어. <laughs> 네. 기본적으로 첫 번째 그런 마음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빨리 하나님, 하나님을 알고 영적인 사실을 아는 사람은 또 발견해요. 아, 내가 이것도 역반응으로 받고 있구나. 아, 이 좋은 소리를 내가 정말 가슴으로 받지 못하고, 못하고 있구나. 이거 보이는 게 축복이에요. 그거 못 보면 사실은 계속 마귀가 이끄는 대로 우리가 어, 가게 돼요. 어떻게 가게 돼요? 자, 이렇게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면서 뭐라고 했어요? 귀가 가려워서 그랬어요. <laughs> 말씀, 귀가 가려워서. 그 말은 음, 귀가 얇아서 우리가 얇다는 얘기 하잖아요. 사람들의 말을, 그러니까 정말 옳고 바른 길을 보다도 사실은 나를 속이는 그 달콤한 말에 귀가 번뜩 되어서 <laughs> 어떻게, 어떻게 돼요? 자기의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많이 둔다고 그랬어요. 그 귀가 번쩍 드는 그 말들이 어떤 거예요? 내 입장에서 나의 사, 사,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사욕, 사심, 욕심, 내 기준의 욕심, 나의 욕심, 이걸, 이걸로 듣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사기를 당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는 아, 사기 치려고 하는 사람한테 거의 백 퍼센트 속을 수밖에 없어요. 내 사리 사욕을 안 채우는 거, 안 채워도 그냥 내가 그거, 그거 안 채운다고 생각해도 그냥 막 달콤한 말이 내 귀에 들려지면 혹해지는 말 마음속으로 들어가면서 거기에 사욕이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거기 이런 스승을 많이 둔다고. 그 말은 하나님 말씀보다도 세상 사람들의 옳은 말, 그게 맞아. 정말 그렇게 해야 돼. 어. 근데 우리는 같이 살기 때문에 그런 걸 인정도 해줘야 되지만 그걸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속에서 기도하면서 다시 정리를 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인 사실 아는 사람들은 순간 속는 것 같아도 어떻게 돼요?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아, 그거 아니구나. 내가 하마터면 속을 뻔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바르게 하나님의 바른 교훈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범사에 뭐라고 했냐면 오래 참음과 오래 참음. 오래 참아야 돌아볼 수 있죠. 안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막바로 내 <laughs> 기분대로 말이 나가게 되면 그게 이제 실수로 되는 거죠. 내가 옳은 생각을 가졌든 뭘 가졌든. 그래서 일단은 오래 참음과 어떤 말을 들었을 때 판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점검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해요. 그것 보고 우리 뭐라고 해요? 기다림. 예. 이것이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저기 어, 적용이 되고 복음 속에서 복음으로 어떻게 해결하고 복음의 어떤 답을 이거를 조금 그것 보고 또 좀 말하면 묵상.
예, 묵상이 필요해요. 그리고 그래서 이, 어, 뭐라고 했냐면 어, 이렇게 어, 오래 어, 참지 않으면 결국은 그 귀, 귀에 어, 이 진리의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 그랬어요. 이거를 빨리빨리 돌아보고 정리하지 않으면 그 길로 빠져버린다 그랬어요. 그 길이 무슨 길이라고? 허탄한 길. 바른 길인 줄 알았더니 가보니 아닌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 아니면 일단은 그래도 빨리 늦게라도 어쨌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되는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못 돌아가고 어떻게 해요? 결국은 그곳에서 그것 가지고 고통당하고 그것에 빠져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어, 해결이 안 되니까 무슨 병이 와요? 우울증, 조울증, 뭐 공황증 이런 것들이 오면서 정신 문제와 연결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조금 속아서 어, 허탄한 길에 살짝 빠졌다 할지라도 절대로 어, 하나님 앞으로만 돌아오면 우울증이나 아, 또 이런 정신 문제 속에 우리는 들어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든 일에 신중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무슨 일을 이렇게 할 때 빨리 결정하는 것보다 좀 머뭇거리, 이거 뭐 잘 판단이 안 서는 게 어쩌면 더 좋을지도 몰라요. <laughs> 너무 판단이 빨리 서버리면 금방 이렇게 돼버리면서 신중, 그래서 잘 안 될 때 신중하게 생각하는데 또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지 않으면 생각이 많아지면서 결론도 안 나와지고 결정도 안 되어지고 계속 그 속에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신중한데 어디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 속에서. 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신중하고 고난을 또 고난을 받으며 그랬어요. 고난을 고난을 받는 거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걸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고난이 있고, 설령 우리가 이게 다 진짜 제대로 하나님 앞에서 답을 찾고 어, 신중하게 결정했는데 고난이 따를 수 있어요. 어떤 고난? 어, 불신자들은 자꾸 비방해요. 뭐 니네 하나님이 뭐 그렇게 한다고 뭐 <laughs> 이런 거 많이 듣잖아요. 우리 직장이나 사회 생활에 나가다 보면 네가 믿는 뭐 하나님은 뭐 어? <laughs> 막 이렇게 그런 것들이 우리한테 고난으로 와져요. 우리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데 그것이 고난인데 그거, 그것에 우리가 휘말리면 안 된다는 거죠. 고난이 따르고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을 넘어서야 전도자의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전도자의 사명을 가졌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전도자 중심으로 내 중심을 딱 바르게 가야 돼요. 그래서 내 직무를 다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그랬어요. 그 모든 자가 누구예요? 아, 전도자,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 모두에게 뭐라고 했어요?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두셨다 그랬어요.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 의의 면류관은 뭐예요? 영혼 구원, 음, 영혼 구원을 위해서 헌신하고 어, 하나님 앞에 어, 또 이렇게 가는 자, 전도자 일을 행하는 게 의의 면류관이에요. 누군가 정말 어느 때는 내가 알지 못해도 내가 전도자의 중심으로 갈 때에 내가 알지 못했는데 어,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어, 그 사람이 표현을 안 했으니까 내가 모르는 거죠. 나를 보고 아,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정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우리의 의의 면류관으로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으로 칭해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의 예, 그 중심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면 전도자의 사명과 축복이 계속 우리가 이 부분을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두고 어떻게 뭘 알아야 돼요? 지금 세상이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세상의 어려움. 자, 우리는 다 알고 있죠. 다 알고 있고 우리도 자꾸 세상에 어려움을 당하면서 살고 있잖아요. 왜냐, 우리 세상에서 살 수밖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속에서 세상 사람들의 하는 것을 보고 아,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떠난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어, 힘들다라는 거죠. 힘으로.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보니까, 아, 거기에서 조금만 빠져나와서 보니까 사실은 세상 사람들도 살아가는 게 지 힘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지 힘이 없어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 어, 태어나면서부터 우리의 영, 영이 죽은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 힘을 살아가는 힘이 없이 나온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놓고 어쨌건 힘들게든 마귀의 인도를 받든 마귀한테 딱딱 어? 힘든 부분을 우리가 복음 앞에 맡기고 맡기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그것만 생각하고 만약에 지금 문제가 있어서 평안치 않다.
불신자들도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난데 지금 이 순간 어떤 어, 정말 어쨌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그 자체를 감사로 생각을 조금, 우리는 생각만 바꿔도 생각만 바꿔도 사실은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죄로 말미암아 재앙과 저주 속이 계속된다. 하나님 말씀 불순종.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당연한 거고 재앙과 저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실은 뭐예요? 말씀과 관계없이 사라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날마다 우리는 조금만, 저는 조금만 내가 괴로워도 내가 이 순간 또 하나님을 떠났구나. 내가 이 순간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구나. 그걸로 이렇게 점검을 해봐요. 그래서 일단 내 영혼을 평안하게 준비를 시켜놓으면 어, 그 문제가 사실은 나 아무렇지도 않아지는 그 응답이 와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를 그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하나님 떠나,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사탄의 종노릇을 하며 살고 있다. 사탄의 종노릇. 마귀가 시키는 대로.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돼요. 때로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평안을 얻었는데 예배를 안 드려. 평안하니까. <laughs> 하나님이 나를 나, 나 내가 이거 마음에 평안치 않는 것은 내가 불, 하나님 떠난 그런 적이기 때문에 아, 그런 것을 싹싹 없애다 보니까 아 진짜 어떻게 됐어요? 편안해졌어. 편안. 그렇게 하다 보면 그냥 편안해져. 하고 예배 좀 하, 아이고 한 빠졌으면 좋겠어. <laughs> 나 아무렇지도 않아. <laughs> 이게 이게 제일로 큰 사단에게 속는 거예요. 사단은 거기서부터 속여서 예배를 살살살살 놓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확인해야 되고, 두 번째로 전도자는 신분의 축복과 권세가 있다 그랬어요. 신분의 축복. 신분의 축복과 권세. 이 축복과 권세의 기본이 예배 생활이에요. 예배 속에 있는 거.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흐름 타는 거. 그래서 첫 번째, 전도자가 누리는 신분이 있다. 성령의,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나를 주님이 인도하시고 또 역사하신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신분. 성령께서 언제 역사하세요? 예배 속에 있을 때.
아무리 내가 편한, 세상 사람들도요, 성격적으로 조금 긍정적인 사람들은 어떤 문제 와도 별로 자기하고 관계없이 편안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게 축복이냐? 아니에요. 영혼은 이미 지옥불에 갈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늘 생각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또 역사는 응답하시는 거예요. 응답을 얘기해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이거를 늘 예배 속에서 또 확인을 해야 돼요. 두 번째로 그래서 전도자가 사용하고 누리는 권세가 있다 그랬어요. 권세. 천사 동원. 천사를 동원할 수 있는 권세. 그래서 사모님도 항상 기도할 때에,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하냐면, 이제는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지금 내가 그분의 그 가정에 파송되어서 흑암의 세력이 꺾이도록 이렇게 기도해요. 천사, 그 다음에 그러면서 흑암 결박, 흑암이 결박되는 그런 권세, 결박되는 권세. 그리고 보좌의 권세, 보좌의 권세, 천국 권세. 그리고 우리가 이게 되어지면서 세계복음화의 권세, 이 속에 있다는 거. 세계복음화. 우리 항상 말씀 속에서 이삼칠 오천 종족 우리 생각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떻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가? 사명 감당. 어떻게? 첫 번째로 인생의 근본 문제를 바로 알아야 된다. 근본 문제. 근본 문제가 뭐예요? 우리는 이미 다 해결됐지만 그 근본, 근본 문제가 늘 깔려서 따라다니고 있어요. 이거 해결하면 돼요. 어떤 문제가 와도, 내가 칵 막힌 문제가 와도, 근데 그 문제, 문제를 크게 확산시키는 것이 뭔지 아세요? 우리 과거 상처가 크게 확산을 시켜요. 지금 현재 있는 문제만 갖고 해결할 것 같으면 그 별 문제 아닌 것이, 아닌 것이 자꾸 이 근본 문제 속에서 나오는 개개인마다 자기 상처에서, 상처를 통해서 그 문제를 크게 만들어요. 근데 나만 크지 옆에 사람이 볼 때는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저렇게 크게 <laughs> 역사를 하냐 이렇게 봐질 수 있거든요. 내가 뭔가 크게 사탄의 심부름으로 크게 역사, 이 순간 이 문제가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팍 문제를 크게 일으키고 봤더니, 정신 차리고 봤더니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랬어.
근데 그렇게 크게 한 이유가 뭐예요? 과거의 상처, 사단이 자꾸 건드려가지고 예, 그렇게 만들어요. 그것, 그런 부분을 우리가 반복해서 바라보면서 어, 거기에서 아, 내가 이 또 이 근본 문제 이게 여기에 걸렸구나. 이거 해결, 오직 그리스도. 그 해결점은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가 탁 해결된 그 순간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답을 잡고 빠져나오면 어, 반복해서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없어져요. 그 문제가. 두 번째로 불신자가 망하는 이유, 시간표를 볼 수 있어야 된다. 뻔하죠. 망하는 이유. 잘 우리 신자들이 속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막 응? 정말 잘 섬기는데 불신자 저것들은 악, 악한 행동만 하는데 왜 이렇게 잘 살아? <laughs> 거기에 제일 많이 <laughs> 속임수가 찾아오죠. <laughs> 근데 예, 그게 어, 어떻게 불신자가 끝에 망하는지를 확실하게 불신자 상태를 우리가 알면 그것이 그걸로 사단이 우리를 조금 유혹할지라도 어, 그걸 물리치는 것이 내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누려야 된다. 그게 그거를 물리칠 수 있는 이름이 예, 그리스도라는 거. 그 이름에 이게 비밀이에요. 비밀. 비밀은 뭐예요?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주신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나만의 비밀. 예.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정말 하나님 믿는 그 비밀이 있어요. 개개인의. 그것이 확실하면 그 믿음이 내 안에 진짜 있다면 때로는 내가 오해를 받아도 때로는 안 좋은 소리를 누가 해도 괜찮아요. 진짜로. 근데 그 확신, 이 비밀이 없을 때는 누가 내 말을 조금만 안 좋게 한 것이 들려왔다? <laughs> 어떻게 돼요? 뚜껑 열리잖아요. <laughs> 이거는 누구나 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 속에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어, 빠져나와야 되는 거 있죠. 그게 전도자예요. 네 번째로 전도자는 어떤 축복을 받는가? 어떤 축복? 이미 우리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선택을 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자신이 먼저 복을 받는다. 자신이 먼저 복. 내 자신이 먼저 복을 받는데 바로 그게 복이에요.
근데 그 불신자하고 똑같이 팍 부딪혀서 같이 해버리면 하나님이 전도자에게 주신 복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억울함과, 우리는 다 살다 보면 억울한 것이 너무 우리를 엄습해 올 때 많아요. 이 억울함을 진짜 하나님 앞에 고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누가 어떤 소리를 나의, 나의 소리를 어떤 소리를 할지라도 진짜로 내가 하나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억울함도 별것 아닌 것으로 느껴질 때 그게 진짜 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복을 받아요. 우리는 그 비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복을 받게 된다. 두 번째로 전도자에 관계된 현장이 복을 받게 된다. 그러면 내가 그 응답을 누리고 있으면 그 현장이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그걸 보면서 다른 사람들이 음, 은연중에 그 영향을 입어요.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불신자도 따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현장이 평안해지겠죠. 세 번째로 전도자의 후손들이 복을 받게 된다. 후손들, 예, 후손 대대의 복을 받는데, 우리 저기 뭐 세상에서는 내 후손이 응? 잘 되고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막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 선한 일을 하면서 어떻게 해요? 다른 데 안 보는 데 가서는 악한 일 막 저질러 놓고 <laughs> 선한 일. 자기 집에서는 <laughs> 자기 부모한테 아무렇게나 하고 밖에 가서는 막 다른 부모 어른들 섬긴다고 <laughs> 이렇게 하는. 왜? 뭐 때문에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우리 후대에게 내가, 내가 못 받은 복 우리 후대들이 받을 거 아니냐, 이 기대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그런 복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는 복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네 번째로 전도자들이 모인 교회와 지역이 복을 받는다. 예. 모인 교회, 지역. 우리가 정말 이 생각을 하고 있는 자체가 나부터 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과 몸을 하나님께서 사로잡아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 전도자의 사명과 그 축복 속, 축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강단에서 주시는 말씀의 흐름 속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말씀, 은혜, 예배를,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였는데 하나님 정말 이것은 이십사 시 전도자로서의 준비를 하고 생각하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정말 전도자를 전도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우리가 범사에 오래 참음과 또 가르침과 경책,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할 수 있도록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바른 교훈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세상에 사람들 정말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라 또 그 부분으로 생각이 또 따라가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가 신중히 생각하고 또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는 정말 전도자로서 그 직무를 다할 수 있도록 그러한 부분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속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